절대 따라올 수 없는 추진력, 브레이크가 있는데도 밟지 않는 조직인 것 같다. 제가 원하는 상품을 기획하고 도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서 그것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레모네이드의 상품 전략팀 독학사업 파트 프로덕트 매니저 이진경입니다. 저희 상품 전략팀 독학사업 파트는 저희 레모네이드의 메인 상품인 가벼운 학습지, 워너스픽, 샤이니 영어와 같은 상품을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팀의 프로덕트 매니저로서 이러한 레모네이드의 상품들을 직접 구상하여 기획하고 기획한 상품이 잘 완성될 수 있도록 강의를 촬영하고 또 교재를 만드는 것과 같은 제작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. 고객에게 필요한 상품이 어떤 것인지 고민하고 전략을 세워야 하기 때문에 트렌드에도 민감하여야 하고 마케팅 방향까지 생각해야 하는 다재다능한 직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인턴 기간 동안 샤이니 영어와 워너스픽의 강의 제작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강사분들과 스튜디오에서 강의 촬영을 하는 것부터 어떤 표현이 어떤 부분에 들어가면 좋을지, 또 어떤 자막에 들어가면 좋을지 피디님들과 수십 번을 소통해서 결과적으로 한 상품의 모든 강의 제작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오랜 시간과 노력 끝에 모든 강의 제작을 마무리했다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고, 그 상품이 마치 제 자식 같은 그런 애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인턴 챌린지가 저한테 가장 어려웠던 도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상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것부터 매출 계산, 퍼널별 계산, 그리고 시장 조사까지 온전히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의 상품을 기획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고, 또 전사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됐던 터라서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. 하지만 상품을 스스로 혼자 기획해보는 경험을 함으로써 어학 상품에 대한 시야를 넓힐 수 있었고, 또 상품 기획 전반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인턴분들의 발표를 들으면서도 상품 기획에 대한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 귀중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 레모네이드 워크샵에서 한 팀원분이 레모네이드는 브레이크가 있는데도 밟지 않는 것 같은 조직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거침없이 도전하는 회사에서 제가 원하는 상품을 거침없이 기획하고 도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서 그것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제가 회사 생활이 처음이다 보니까 초반에는 실수도 잦고 회의록 쓰는 것만 해도 굉장히 쩔쩔맸었는데, 저희 회사 분위기 자체가 수직적이지 않고 수평적이고 자유롭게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분위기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피드백을 수용하고 저도 모르게 업무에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창업가 정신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타사가 절대 따라오지 못할 것 같은 상품 제작에 있어서의 추진력, 그리고 그 상품에 대한 꾸준함, 성인 학습지라는 혁신적인 제품 개발과 시장 일 위의 점유율을 달성한 것까지 모두 창업가 정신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이건 저희 회사의 미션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. 고객의 일상에 작지만 커다란 혁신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어학 상품을 만들고 싶다는 것이 저의 바람이고 꿈입니다. 어, 아무래도 저희 회사가 연간 교육비를 삼백만 원이나 지원을 해주는데요. 개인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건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 회사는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자율적으로 원하는 시간에 출근이 가능한데요. 이러한 점 때문에 늦잠도 잘 수 있고 쾌적한 시간대에 출퇴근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상품과 관련된 모든 직무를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일이 굉장히 복잡하고 다재다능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, 이러한 과정에서 다방면으로 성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들었을 때 그 뿌듯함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끝났나요? 근데 이거 쓸 수 있나요?
끝이에요.